자, RDS는 여러분들 region 꼭 체크하시라고 했어요, 처음에. 그지? Region 체크하시고 RDS 검색해서 들어오셔도 되고, 그지? 관계형 데이터베이스를 아마존에서 설치할 수 있도록 제공하고 있는 아마존 RDS. 저희는 뭐 설치를 한번 해봤기 때문에 뭐 크게 문제는 없다라는 거. 데이터베이스 생성, 일단 표준 생성 종류별로 있어요 라고 말씀드렸고요. 엔진이 종류별로 있는데 여러분들 살펴본 것처럼 MySQL, MariaDB, PostgreSQL, 그 다음에 여기는 그 MS SQL 중에서 그 여기도 Express Edition 있었죠, 그죠? 그거만 free tier로 쓸 수 있다고 했어요, 그지? 나머지는 유료로 밖에 제공하고 있지 않습니다 라고. 여기 있는 거 클릭했을 때 아래쪽에서 개발 production이 나오잖아, 그지? 여기는 MySQL 마찬가지로 했을 때 옵션이 몇 개가 나온다고요? 이렇게 free tier 옵션이 나와야 돼요. 그래서 무료로 쓸 수 있는 것들은 이렇게 free tier 옵션이 뜬다라는 거. 그래서 여기 있는 것들을 MariaDB, 네, PostgreSQL, 그죠? 그 다음에 오라클은 대상이 아니고요, 그지? 그 다음에 여기는 마이크로소프트에서는 free tier가 일부가 존재합니다 라고 했어요, 그지? Free tier가 존재하는데 Express Edition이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나머지는 가능하다? 네, 나머지는 해당하지 않습니다 라고 보시면 되겠다, 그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제한적으로 쓸 수 있는 거긴 합니다만, 뭐 일반적으로 여러분들 MySQL이나 여기는 MariaDB 사용하실 거기 때문에 뭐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다. 요즘 이제 국내에서도 이제 가끔 이제 PostgreSQL 쓰는 데가 있는데 일반적으로는 이제 일본에서 많이 쓴다고 말씀드렸죠, 그렇죠? 했는데 뭐 관심 있으시면은 한번 해보시는 것도 뭐 나쁘지는 않습니다. 그다음에 요거만 잘 주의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엔진 버전들은 여러분들 업그레이드 되고 있으니까 상황에 맞춰서 하시긴 하시되 일단 디폴트로 선언된 거 그대로 일단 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아래에 있는 거 꼭 그대로 쓰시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고요. 그래서 여기 free tier 꼭 설정하셔야지 과금이 되지 않습니다 라고 분명히 말씀드렸고요. 우리 그 free tier 아래서 물론 정보 제가 보면 되겠지만 이 좀 이따 살펴볼게요. Instance 정보는 이름, 데이터베이스 이름을 여러분들이 식별할 수 있도록 넣어주시면 된다고요. 이런 식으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별도로 넣으시면 되겠고요. 따로 만들진 않겠지만, 자, 그 다음에 여기 마스터 계정 이름 넣어주시면 돼요. admin 그대로 쓸 거면 써도 상관없고요. 네, 일반적으로 이제 로그인 할 때 아이디, 그러니까 username, 패스워드에 해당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바꿀 예정이고요. 암호 자동 생성 누가 이거 만들어 이거 하더라고요. 이거 하지 마시고요. 암호 여기다가 넣어주세요. 그렇지? 그래서 저는 그냥 요거는 green이니까 그냥 green이라고 쳐야 되겠다. 대충 넣을게요. 일단 8자리 이상 1, 2, 3, 4.
그림 1, 2, 3, 4.
그 다음에 저 느낌표 하나 찍어줄게요. 특수 문자까지 green 1, 2, 3, 4 느낌표 이렇게 했는데 사실 green을 저는 이렇게 해서 어쨌든 비밀번호 하세요. 저랑 똑같이 하셔도 되고 일단은 안 하셔도 되고 나중에 어차피 다시 만들 예정이니까 여러분들, 그지? 일단 따라 하시다가 하시면 되겠습니다. 나머지 instance 구성에서 보시면은 일단은 선택 옵션이 여러분들이 활성화되어 있는 거 요거 하나밖에 없다, 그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것도 디폴트로 일단 DBT3 micro 그 다음에 설정이 되어 있고요. 요거 그대로 건드릴 이유도 없고요. 사실 선택사항이 없어요. 그래서 free tier에서는 선택사항이 여기도 있긴 하다, 그지? 있긴 한데 어쨌든 디폴트로 선언되어 있는 거 그대로 쓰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것도 범용 SSD GP2라고 되어 있다, 그죠? 요거 어차피 건드릴 수 없죠, 그지? 왜냐면 아래쪽에서 보셨을 때 우리 그 free tier에 관련된 정보들이 있었죠, 그죠? 여기서 보시면 요금 아마존 RDS 요금소 여기 가서 보시면은 free tier로 쓸 수 있는데 월별 범용 누구에 대해서 돼 있다고요? SSD 어디까지요? 20기가까지 제한이 걸려 있고요. 아까 엔진 종류 있었죠, 그죠? 네, 그렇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백업용 storage 20기가까지 일단은 제한 걸려 있고 1년 동안 무료, 그 다음에 뭐 어쨌든 시간 제한은 있어요 라고. 만약에 instance를 2개 이상을 만들면은 이 시간이 더블이 된다는 얘기예요, 그지? 더블이 되는 것 때문에 시간 750시간이라고 돼 있으니까 2개 이상 instance는 만들지 마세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말씀드린 거고요. 다시 되돌아 올게요. 만들다가 올라갔는데 어쨌든 요거 선택 기준이 어차피 건드릴 수 없습니다. 주의할 거 요거 몇 기가까지? 20기가까지가 free tier에 해당합니다 라고 말씀드렸으니까 요거 주의하시고요, 그지? 그다음에 예전에는 이게 다르게 이런 식으로 조정이 됐을 수도 있단 말이야, 그지? 혹시라도 모르니까 조심하시라고요.
이제 그대로 갈 거고요. storage 자동 조정이 아마 활성화가 돼 있을 거야. 자, 이것도 마찬가지. 자동 조정화라는 거는 앞에 있는 20개를 다 사용했어. 그러면 자동으로 얘가 어떻게 해준다고요? 확장을 해줍니다 라는 뜻입니다. 그지? 확장을 해줍니다. 우리 일단 free tier 범위 내에서 쓸 거면은 해제하시고요. 근데 실제 운영할 때는 뭐 써야 되겠지만, 그지? 실제 운영할 때는 써야 되겠지만, 저희는 지금 free tier 기준으로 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조정합니다. 자, 그리고 EC2 컴퓨터 리소스에 연결 안함, EC2 컴퓨터 리소스에 연결, 요거는 어차피 나중에 수정이 제가 가능하다 했잖아, 그죠? 현재로서는 EC2 리소스에다 연결할 필요는 없어요. 그지? 따로 필요 없으니까 나중에 우리가 연결해가지고 쓸 때 그때 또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래서 그때 EC2에서 사용할 때 여러분들 어쨌든 여기는 그 보안그룹 연결만 해주시면 되기 때문에 보안그룹 연결하는 거 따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미리 써도 되긴 하는데 지금 우리가 EC2를 만들지 않았잖아, 그죠? EC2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EC2 연결하세요 하면 여기서 뜨잖아, 그지? 연결할 EC2가 있어야지 뭐. 그죠? 없기 때문에 그냥 하셔도 돼요. 나중에 우리가 연결할 때는 따로 수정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때 하시면 되겠습니다 라고 말씀드렸다고요. 그리고 리소스는 일단은 연결할 수 없어요. IPv4 그대로 그냥 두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있는 것도 디폴트 따로 건들진 않을 거고요. 넘어갈게요. 그래서 설명들은 넘어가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public access 정보 있어야지 우리가 이제 연결할 수 있는 그 endpoint 알죠, 그죠? Endpoint가 설계가 될 겁니다. 그래서 그거를 통해서 우리가 데이터베이스에 연결할 수 있는 접속 주소를 할당을 받아야 돼요. 자, 보안그룹은 여러분들 새로 생성하셔도 되고요. 기존에 있는 보안그룹 그대로 써도 되는데 생성 제로 따로 하진 않을 거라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그죠? 그냥 이거 따로 생성하셔도 상관없습니다 라고. 사실은 상관없고 기존 항목 그대로 디폴트라고 돼 있는데 여러분들이 선택해서 넣어주시면 됩니다. 근데 뭐 혹시라도 더 있으시면 만드시고, 오늘 만들까? 그냥 만들까? 그냥 디폴트로 그냥 놓을게요. 그래서 디폴트로 놓도록 하고요. 그대로 쓰시면 됩니다. 뭐 특별하게 쓸데없이 이제 만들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네, 여기 있는 것들은 기본 설정은 따로 없게 그냥 놔두시도록 하고요. proxy 이거 선택 안 할 거고요. 인증서 그대로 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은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그 과금이 추가적인 비용들이 발생하는 건 옵션이니까 잘 보고 하시고요. 그 다음에 기본적인 포트 번호는 3306 포트 알고 있죠? 요거 포트까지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위에서 우리가 접속할 때 필요한 거 아까 admin이 있었는데 제가 green으로 바꿨잖아, 그죠? 거기에 있는 거하고 입력했던 암호 자기 거 암호요, <laughs> 그지? 자기가 암호로 접속하셔야 됩니다. 알았죠? 그거 있고요. 여기는 아래 거는 우리 AWS IAM이라고 돼 있어서 인증서, 그러니까 user 등록하는 게 있거든요. 따로 거기서 등록하고 그 다음에 사용할 수 있는 권한이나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세팅해가지고 쓸 수 있는 거입니다. 그때 인증서 security 번호하고 그 security가 따로 나오거든요. 번호가. 그걸 통해서 인증하겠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고요. 추가 구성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건데 여기 있는 추가 구성이요. 미리 세팅해도 되고 안 해도 됩니다 라고요. 근데 일단은 하나 해놓고 갈게요. 이게 뭐냐면은 데이터베이스, 그죠? 데이터베이스 이름을 설계한다고 했습니다. 이제 접속할 때 여러분들이 데이터베이스 중에서 내가 설계해 놓은 데이터베이스 이름이 정의돼야 된다고요. 근데 스키마 이름을 설계하는 거기 때문에 하나를 일단 지정해서 갈게요. 물론 저희는 따로 접속해가지고 수정을 해야 되는 건 알고 있잖아, 그죠? 기본적인 인코딩, 그러니까 collate라고 되어 있는데 collation이 돼 있는데 그거 수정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어차피 나중에 하셔도 상관없어요, 사실은. 네, 기본적으로 접속하는 데이터베이스 옵션을 뭘로 할지를 여러분들이 구성하시면 되겠고요. 이거 그냥 MyDB 해도 되고 여러분들 프로젝트 이름이 있으시면 해도 되고, 그지? 그냥 저는 MyDB라고 간단하게 할 거고요. 네, 여기 아까 말씀드렸던 파라미터 그룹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런 것들 여러분들이 정보 있으니까 눌러서 보시면은 아, 얘는 뭡니까? 라고 해서 자세하게 알아보기 오른쪽에 이렇게 뜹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가이드는 나중에 살펴보세요 라고 했습니다. 그죠? Working with parameter group 해가지고 이렇게 가이드 돼 있잖아요. 그죠? 이런 것들 살펴볼 수 있도록 합니다. 이거 나중에 저희도 봐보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 백업은 안 할 거예요. 물론 운영하고 있다면 백업을 하는 게 맞겠지만 이거 백업 했을 때는 용량 아까 제한이 있죠, 그지? 그렇기 때문에 하지 않도록 할 거고요. 암호 활성화 되어 있는데 이게 뭐였죠? 지정된 instance를 암호화 옵션을 선택합니다. 네, 뭐 계정 이게 있었나요? 그냥 뺄게요. 그 다음에 감사 로그도 뺄 거고요. IAM 우리 안 할 거잖아, 그지? 아까 이거 바꿔놨나? 아니죠? 그래서 암호 인증 그리고 됐고 됐고. 네. 그 다음에 유지보수 관리 이런 거 다 비용 발생하는 것들이라고 말씀드렸어요, 그지? 네, 기본 설정 없음 됐습니다. 삭제 방지 활성화도 이것도 해버리면은 과금 된다라고 말씀드렸고요. 그래서 여기까지 설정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설정할 것들 주의사항들이 좀 있었어요. 이 기준은 일단은 Prettier로 쓸 거다라는 기준으로 해가지고 말씀드렸다는 거. 이렇게 해서 생성.
다 체크했죠? 그래서 여기 있는 거 월별 추정 요금 이렇게 그 무료로 쓸 수 있는 아까 그 범위들 다시 한번 안내돼 있으니까 꼭 확인하시고요. 아까 얘기했던 거 그죠? 우리 T2 또는 T3 또는 어디까지 된대요? T 여기까지 추가됐네. 근데 계속 이제 <clears throat> 업그레이드 되다 보니까 요거까지 허용하는 것들까지 아까 instance 선택 가능했었잖아요. 그죠? 뭐 선택 가능하니까 이 범위 내에서 선택해 주시면 되겠다라는 거. 생성 끝. 자, 생성하면은 생성 중 되면서 일정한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그거 동안 기다려 주시면 되겠고, 마찬가지로 아까 proxy 이런 것들을 사용하시면은 과금이 될 수 있습니다. 라고 업그레이드 하실 수 있긴 한데 이런 것들은 그냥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생성되는 동안에 좀 시간 걸리기 때문에 기다렸다가 추가적인 설정 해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